가장 큰 실패는 결코 시도하지 않는 것이다. 인생은 기회의 연속이다. 그러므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에서 배우고 성장하라. 성공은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바꾸는 데에서 출발한다. 열정과 열의가 없는 삶은 그 자체로 실패이다. 가장 어려운 시간에도 미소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면 세상은 당신과 함께한다. 성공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데에서 비롯된다. 인생은 짧고 즐거워야 한다. 그러므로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즐거움을 추구하라. 성공은 그냥 한 번의 큰 승리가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과 발전의 결합이다. 당신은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되지 않을 수 있지만 되고자 하는 대로 될 수 있다. 가장 큰 도전은 본인과의 싸움이다. 자신을 이기는데 성공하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